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세요. 알면 평생 써먹는 생활 꿀팁 열 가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양배추를 가로로 반 잘라주세요. 윗부분을 삼 등분한 후 가운데 부분에 양옆을 잘라주면 일정한 모양이 나와 쌈으로 드시기 좋아요. 한쪽은 큼지막하게 잘라 볶음용으로, 또 한쪽은 사선으로 채 썰어 샐러드용으로 만들어준 후 비닐 봉지에 넣고 공기를 빼주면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끈적하게 떨어지는 꿀 깔끔하게 푸는 법 알고 계신가요? 뜨거운 물에 숟가락을 넣어서 물기를 닦아주고 한 숟가락 떠주면 꿀이 떨어지지 않고 깔끔하게 풀 수 있어요. 세 번째, 다 쓴 각티슈 적당한 높이로 자르고 비닐을 제거해 주세요. 생리대를 각티슈에 넣어주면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. 네 번째, 먹고 남은 만두는 봉지를 돌돌 말아 이렇게 넣어주면 장기간 보관할 때 활용하면 좋답니다. 다섯 번째, 쇼핑백 손잡이를 안쪽으로 넣어준 후 원하는 높이만큼 접은 후에 양쪽을 안으로 밀어넣고 모양을 잡아주고서 클립으로 두 개 연결해주면 가위를 보관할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물병 세척 후 세워놓으면 자꾸 쓰러져서 불편하셨죠? 건조대에 빨래 집게만 집어주세요. 물도 잘 빠지고 깔끔하게 건조됩니다. 일곱 번째, 손에 뭐 들고 있을 때 휴지통 열기 불편하셨다면 센서에 손만 대거나 발로 툭 치면 자동으로 열리는 휴지통 이중 패킹 설계라 냄새 걱정 없어요. 여덟 번째, 가위가 잘 들지 않으면 불편한데요. 소주병 입구 부분을 스무 번 정도 가위질을 해주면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어요. 아홉 번째, 케찹이나 마요네즈 뿌릴 때 이렇게 많이 나온다면 케찹 입구를 비닐 봉지로 감싸서 고무줄로 고정시켜준 후 이쑤시개로 콕 찔러주면 케찹을 이쁘고 가늘게 뿌릴 수 있어요. 열 번째, 욕실 천장에 찌든 얼룩을 힘들게 닦고 계신가요? 물걸레 청소포를 밀대에 끼운 후 쓱쓱 닦아주세요. 마른 걸레로 한 번 더 닦아주면 쉽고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